다섯번째 씬, FSD는 안하기 잘했다.
여러분 제가 오토파일럿의 큰 단점을 발견했습니다. 단점이 뭐냐면은 오토파일럿이 자동으로 이렇게 차선을 잡아주고 속도도 조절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서울을 벗어나서 제가 지금 서해안 고속도로로 가고 있는데 서울을 나오면서 파일럿이 다 해제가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 도로를 인식하지 못해서 오토파일럿 기능을 사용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오토파일럿을 활용하지 못한다는 건 완전 자율주행, FSD 자율주행도 사용하지 못한다는 얘기거든요. 이 얘기는 FSD가 140만원인가 그래요. 소프트웨어가. 그거 FSD 기능은 140만원이 추가가 되는건데 그걸 넣어봤자 서울을 벗어나면 현재로서는 사용을 못한다는 거죠. 물론 앞으로 오토파일럿 쓸 수 있는 지역이 더 많이 늘어나면 모르겠는데 현재로서는 무용지물이다. 서울 안에서는 아주 쓸만한데 서울만 바꿔서 나가면은 불편하다. 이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토파일럿 기능 말고 차선은 잡아주지 않으면서 그 차 간격에 따라서 차 속도를 조절해주는 이 기능은 지금 쓰고 있는데 정말 너무 운전자를 행복하게 하는 기능입니다. 지금 거의 밟을 일이 없 차의 간격에 맞춰가 자기가 설정해 놓은 최대 속도 이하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그래서 오토파일럿 기능이 없더라, 오토파일럿 전 단계, 지금 제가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오토파일럿 전 단계 기능은 전국 어디서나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다는 거. 다만 오토파일럿에 기대를 많이 하셨던 지방에 계신 분들은 별로 쓸 일이 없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들고 아마 대도시 위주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풀리는 데가 되게 많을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가급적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기능을 한번 써보면 좋겠다 하는 분이 테슬라를 구매하실 때는 FSD 기능을 지금 넣으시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굳이 제가 볼 때는 필요 없을 것 같다. 그냥 기본 사양에 있는 오토파일럿 기능만 활용하셔도 충분히 현재로서는 즐겁게 드라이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은 이거를 그때 지방에 출장을 가면서 오토파일럿 기능을 찍었어요. 그런데 제가 모델 Y를 일주일간 운전을 하면서 오토파일럿 기능이 있는 차들, 요즘에 최신에 나온 차들은 그런 기능이 많이 있더라고요. 많이 있는데 테슬라를 타보고 느끼는 건 뭐냐면 정말 아이폰 같아가지고 내가 이게 발을 누른다거나 손으로 조작하는 게 아닌데 오토파일럿 기능이나 앞뒤 속도 조절하는 그런 기능이 자동적으로 걸릴 때가 있어.
음,
그럴 때 보면은 야, 이 차는 진짜 편리하구나.
음,
자꾸 운전할 때 신경이 진짜 굉장히 덜 쓰이고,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또 하나 단점이 발견한 게 지금 겨울이지 않습니까?
음,
배터리가 굉장히 빨리 닳아요.
음,
그러니까 방전이 되게 심한 것 같아. 아예 막 나가거나 이런 건 아닌데 전기가 굉장히 소모가 많고, 하루에 막 10% 정도가 줄어들 때도 있고, 아, 그래요.
음.
그래서 겨울에는 전기차가 안 좋아서 이거 뭐 LPG나 휘발유 하나 더 사야 되나 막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생각해보면 그럴 건 아닌 것 같고,
음,
겨울철에는 그래서 자주 가야 된다. 그래서 오늘도 슈퍼차저에 한번 다녀왔어요. 다녀와서 지금 충전하다가 조중에 기다리다가 좀 기다리기 좀 지루해가지고 하다가 왔는데 현재 지금 75%인데 이것도 겨울에도 추워, 그러니까 밤에 추워지면 또 내려갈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전기차 살 때는 이제 그거는 아시고 다 하셔야 된다. 최근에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캐딜락이라든가 벤츠 같은 데서 기술들을 많이 적용한 전기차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지금 벤츠의 EQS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것보다 첨단 기술이 들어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설명상으로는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안에가 이뻐.
음,
막 이렇게 막 줄도 이게 쭉쭉 들어가고 막 빛나고 그런 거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전기차의 기능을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음, 음,
그래서 현재로서는 만족하고 타고 있다. 이제 앞으로 제가 계속 만족할지는 제 영상을 내보낼 테니까 그때마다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 동승자분께서는 어때요?
저는 좋은데요. <laughs>
실제로 운전을 하시진 않지만
좀 조잡스럽지 않고 심플하고 운전하기도 편하다 하니 뭐. 승차감이 특별히 좋은 거는 잘 모르. 근데 되게 시야가 넓고 위도 유리로 돼 있어서 좀 그러니까
위에 한번 보여주세요. 네, 뭐 다 아시겠지만 테슬라 모델 Y는 위가 뻥 뚫려 있습니다. 테슬라 차가 그런 게 많지만.
음, 뭐 좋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차박용품을 많이 사고 있습니다. 뒷부분을 평탄화해주는 시트들하고 창문을 가려준 시트들, 그런 거를 지금 샀거든요. 그런 게 이제 갖추어지면은 제가 저희 집 주차장에서 먼저 한번 차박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그때도 영상 찍어서 올릴 거고, 그 다음에는 실험이 성공한다 그러면 이제 밖으로 나가서 계속 차박을 할 생각이고, 어디 지방에 가면은 숙소 안 잡고 여기서 다 잘 생각이에요.
음,
아, 그리고 저 얘기도 해야겠다. 제가 어댑터를 샀어요. 어댑터를 샀는데 한 30만원 정도에 그 테슬라에서 판매를 해요. 그러면은 일반 테슬라가 아닌 전기차를 충전하는 그 급속 충전 시스템에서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살 때는 좀 아까웠어요. 30만원이나 주고 이런 걸 사야 되나, 그냥 쇳덩어리인데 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그래도 이게 안전하게 그리고 어디 가나 편리하게 충전을 하려면은 어댑터는 꼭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급속 충전이 빨리 되는 거야?
그렇죠.
아까보다?
아, 그거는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이제 써봐야 되겠죠?
음,
다른 데 가면은. 이제 테슬라 충전기가 없을 때는 이제 그걸 쓸 수 있는 거지.
음, 음,
왜냐면 완속 충전을 다른 데 가서 하기는 되게 어려워요. 이걸 뭐 한정없이 주차를 시켜놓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음,
그래서
좀 지루하더라.
제 얘기는 테슬라가 뭐 무조건 좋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제가 타봤을 때에 이런 면은 좋다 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얘기를 하려다 못했네.
테슬라 충전 시스템, 그 슈퍼차저가 고속도로 휴게소에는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멀리 지방에 내려갈 때는 고속도로 잠깐 내려와가지고 충전을 하고 다시 고속도로를 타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하나, 전기차를 타면 고속도로 이용 할인을 해주고 공립 주차장 같은 데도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고속도로 사무소에 가서 등록을 해줘야 된대요. 그래서 저도 다음에 고속도로 탈 때 그것을 등록을 해주려고 합니다. 자동차 등록증이 있어야 된다고 해요. 신분증하고 가지고 가서 이 차 등록해달라고 하면은 고속도로 통행료를 제가 알기로 2025년까지, 2024년인가? 아무튼 앞으로 최소한 2년 이상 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침 출근길 모델 Y의 사방에 달려있는 카메라들에 대하여.
네, 아침 출근길입니다. 오늘은 또 왜 제가 카메라를 켰냐면 또 설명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이 테슬라의 차들에게는 그 카메라가 되게 여러 군데 달려 있습니다. 예, 앞에도 달려 있고 뒤에도 달려 있고 옆에도 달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보통 다른 차들도 이렇게 달려 있는 게 많이 있는데, 그 카메라들은 보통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주차할 때 이렇게 360도를 보여줘가지고 주차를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해준다거나, 예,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굉장히 많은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이 카메라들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이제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차가 혹시나 나한테 뭐 부딪히지 않는지, 얼마나 가까이 오고 있는지, 앞차와의 간격을 얼마나 떨어뜨려 줘야 되는지 이런 거를 다 여기서 체크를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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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카메라들을 통해서. 그래서 사방에 있는 카메라들이 그 사람의 눈을 대신해서, 예, 또 센서 역할을 하면서 주변과 안전하게 운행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준다는 것을, 예, 운전하면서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지금도 그 오토 스티어링을 적용시켜 가지고 현재 운전을 하고 있는데, 브레이크랑 엑셀을 안 밟고 지금 운행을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 있고, 또 이게 그 가드레일이라던가 옆에 이제 어떤 구조물이 나타났을 때 얘가 이제 경고음을 날려줘요.
음,
너무 이렇게 가까이 사고가 날 위험이 얘가 느끼면은, 그래가지고 굉장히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최대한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얘가 신경을 많이 써주는, 그런 기능을 이 카메라들에 있는 센서들이 많이 감당을 하고 있다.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처음 이 차를 탔을 때 옆에 앞에 이런 걸 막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와, 되게 신기하다, 그냥 이 정도였는데, 이게 신기한 기술이라기보다는 되게 이 차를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기술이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만약에 이 센서가 고장이 나서 에러가 나가지고 감지를 못해가지고 뭐 사고가 난다거나 그럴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 주시를 해야 되겠지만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사고가 났다는 경우를 아직까지 뉴스에서 저는 접하지 못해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은 이렇게 전방을 주시하면서 안전하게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생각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